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작관TV 그레이트게임 최수용입니다. 이 국가가 정상화되는 과정은 매우 지난하고 순탄치 않은 과정을 겪어야만 하는데, 현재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져 왔고 또 이미 과거에 자행되었던 국가 기강을 훼손시키면서 동시에 국가의 중추신경을 제거해버린 저 폭도들의 만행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지난 문재인 정권 5년 동안에 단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미증유의 역사적인 망언과 망동이 자행되었지만, 그 이전에 김대중 정권하에서 자행되었던 학살과 국가신경조직이었던 국가안전기획부를 해체하는 과정에서 벌어졌던 갖은 만행을 여기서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1998년 김대중 정부에서 강제적으로 퇴직을 당하였던 국가안전기획부의 중추골간세포 요원들이 580여 명이나 있었습니다. 당시에 강제로 퇴직당했던 직원들은 아직도 국정원 강제퇴직 진상규명 촉진위원회라는 단체, 줄여서 국강진이라고 하는데, 이 단체를 만들어서 지금도 그 전직 요원들의 그 억울함과 명예회복을 위해서 애를 쓰고 있지만, 아직도 이분들의 이 생각과 이분들의 명예회복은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시 김대중과 또 국가정보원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진 상태에서 취임한 이종찬은 김대중 정부의 출범과 동시에 구조조정이라고 하는 명분을 가지고 500명이 넘는 직원들을 불법적으로 강제 퇴직을 시킨 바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2004년에는 국가를 사랑하는 모임, 줄여서 국사모라 그럽니다. 국사모 회원 등 20여 명이 행정소송에 승소하고 국정원은 1심 판결에 승복하여 전원 복직 또는 보상 등 명예회복을 한 바 있었습니다.
이후에 국정원 강제퇴직 진상규명 투쟁위원회 소속의 회원 40여 명이 행정소송을 제기하였고 전원 승소를 하게 되자 국가정보원 측의 고영구 원장이 항소하여 무조건 패소시켜라 라고 지시를 함에 따라서 당시 김만복 기조실장 등이 주축이 되어 공문서 위조, 직원들의 법정 위증, 재판부 접촉 설득 등 갖은 불법과 탈법으로 대법원에서 전원 패소하도록 조치한 바가 있었습니다. 자, 이에 국정원 강제퇴직 진상규명 촉구위원회 회원들은 절치부심 끝에 이명박 정부 출범 직후 국정원 앞에서 시위 및 <clears throat> 청와대와 국정원의 진상규명 명예회복을 촉구하는 청원서를 제출한 바 있었고요. 또 당시 김성호 원장은 2008년 11월에서 2009년 8월 기조실장을 위원장으로 하는 자체 진상조사 TF를 구성하여서 관련 직원 조사 및 자료 수집 검토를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확인한 바 있었습니다. 이 조사한 결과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합리적인 기준 없이 대기 발령 조치 후 강제 퇴직 절차에 착수하여 소위 순화조라는 것을 구성하였고, 명예퇴직 징구팀을 운영하면서 특별경력금 지급 회유, 불응시에는 직권 면직 방침, 문건 통보 및 압박 등을 통하여서 의원 면직 형식으로 강제퇴직을 강요하였을 뿐만 아니라 대기 발령 조치의 적법성을 위장하기 위해서 인사 관련 문건을 사후에 위조하여 법원의 입증 자료로 제출하였음은 물론이고, 인사 관련 직원을 증인으로 출석시켜 위증토록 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당시 명예퇴직 형식으로 강제퇴직을 시킨 2급, 3급, 4급, 5급 간부 직원들에 대해서 국가공무원법과 국정원법에 규정된 대통령 결재도 없이 인지대 형식으로 국정원장이 인사명령을 한 사실을 밝혀내었습니다.
국정원장 명의로 지난 정권에서 이루어진 위법, 부당한 퇴직 조치로 입게 된 물질적, 정신적 피해에 대해 유감으로 생각하며 억울하게 퇴직당한 직원들의 권리 구제나 명예회복을 위하여 최대한 협조하고 후속 조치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수차례 걸쳐서 공문까지 보냈지만은 이명박 정부에 이어진 박근혜 정부에서도 아무런 조치도 취해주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이명박 정부 이후에 이어진 박근혜 정부에서도 남재준, 이병기, 이병호 국정원장 등 심지어는 문재인의 서훈 국정원장 후보자까지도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국회의원들이 문제를 제기하자 후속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질의에 대해서 원장이 취임하면 구체적인 내용 파악 후에 적절한 조치를 해주겠다라고 답변을 했지만 아무런 조치를 한 바 없었습니다. 특히 2004년 2월부터 2006년 4월까지 기조실장과 또 2006년 11월에서 2008년 2월까지 국가정보원장을 역임했던 김만복 전 국정원장은 2017년 7월에 아래와 같이 진술서를 작성하고 증언한 바가 있었습니다. 아래 내용은 김만복 씨가 증언한 그 진술 내용입니다. 1997년 12월 DJ가 대통령에 당선된 후에 1998년 2월 강남 소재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에서 DJ의 장남인 김홍일 등 2명이 호남 지역 출신 간부들과 소위 살생부까지 작성하면서 강제 퇴직 대상자들을 선정하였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또 DJ 정권 초기인 1998년 3월에서 4월 사이 국정원은 아무런 기준도 없이 살생부에 거명된 특정 지역 간부들을 포함하여 500여 명을 재택근무 명령을 내린 후 이들을 강제 퇴직시키기 위해서 순화 협박조를 통하여 직권면직과 명예퇴직 중 택일하도록 강권하였습니다.
본인, 여기 김만복입니다. 본인이 2004년 4월 기조실장으로 부임한 이후 강제퇴직자 모임인 국정원 강제퇴직 진상규명투쟁위원회를 비롯한 40여 명이 행정소송에서 전원 승소하자 당시 고영구 원장이 항소심에서 무조건 승소하도록 하라가 지시함에 따라서 승소를 하기 위해 대책회의를 수시로 개최한 바 있었습니다. 또한 직권면직자인 이대성의 소송을 변론하여 승소시킨 본인의 서울법대 동기생인 양삼승 변호사를 변호사법 위반임에도 불구하고 국정원 측 변호사로 선임하는 한편, 또한 법원에 국정원 조직 확대 개편 여부에 대한 성명 요청 시 정원이 수차례 증감하였음에도 정원 조정 전무했다라는 등으로 회신하는 등 자료 변조와 허위 답변을 지속하였습니다. 2005년 11월 대통령의 명예퇴직 신청 재가 등 인사명령 경위를 허위로 작성, 제출하여 상고심까지 인용하게 함으로써 국정원이 승소하는데 악용하는 결과를 만든 데 대해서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고영구 원장은 국정원 강제퇴직 진상규명 투쟁위원회의 항소심에서 국정원이 승소하기 위해서 인사 관련 담당 간부들로 하여금 강제퇴직 관련 서류를 위조하여 법원에 제출하고 법정에 증인으로 출석시켜 강압 사실을 부인하는 등 위증토록 한 사실도 있었습니다. 본인이 국정원장 재직 당시인 2007년 10월 강제퇴직자 등의 복직과 명예회복 문제를 논의한 바 있었으나 기간이 너무 경과했고 보직 문제 등 복잡한 문제가 있어 없던 일로 처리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국정원의 1998년에서 1999년 사이에 강제퇴직 조치는 국가와 조직이 저지른 명백한 범죄 행위로 위법한 것이기에 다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될 것이며, 특히 피해 당사자 대부분은 강제퇴직 당시 고교와 대학생 자녀를 둔 가장으로서 이로 인한 가족의 불행과 경제적 타격이 매우 컸을 것이며 또한 강제퇴직으로 인한 스트레스 등으로 지병을 얻어 이미 10여 명 이상이 사망을 하였고 현재도 70세 이상의 고령으로 고통스럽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국정원에서 약속한 피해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재판부에서 이들의 한 맺힌 억울함을 반드시 풀어줄 수 있도록 현명한 판결을 해주실 것을 탄원합니다. 라고 하는 자필 탄원서를 2017년 7월 서울고등법원에 제출한 바 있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이 재판부는 기판력 운운하며 김만복 원장의 자필 탄원서를 심리도 하지 않고 각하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2020년 2월에는 서울행정법원에서 국정원 강제퇴직 진상규명 투쟁위원회 회원 14명의 면직, 무효 및 공무원 지위 확인 소송에 있어서 국정원의 강제퇴직이 불법적으로 이루어진 것은 인정하나 이미 정년이 많이 지나 실익이 없다라고 하면서 원고들의 피해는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통해 구제받으면 될 것이라는 억지 논리로 각하시킨 바 있습니다. 이어서 항소심, 대법원 모두 원심을 인용하여 원고 패소 판결을 내린 바 있었습니다. 자, 지금 이와 같이 김대중 정권하에서 자행됐던 이런 폭거와 만행은 지금 20여 년이 지나간 현재에 있어서도 아직도 해결되지 못한 미완의 과제로 남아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대통령께서도요, 이 법과 원칙에 따라서 평생을 검사 생활하셨던 분 아니겠습니까? 또 항상 공정과 상식에 입각해서 업무를 수행하셨던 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 윤석열 대통령이 지나간 세월 우리 검찰총장 할 때 그의 모습을 봤죠. 어떤 살아있는 막강한 권력에도 어땠습니까? 절대 굴하지 않고 오로지 공정과 상식에 의해서 업무 처리를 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검찰총장을 그만 사표 던지고 그만두셨던 분 아니겠습니까?
지금 20년이 넘은 상태에서 아직도 생애 마지막 희망을 걸고 이렇게 국가에 탄원을 하고 있는 이러한 우리 정보기관의 요원들의 이 참 비참한 노년의 이런 삶을 돌아봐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합니다. 우리 정보기관 요원들의 20년 넘는 한을 풀어주고 또 과거사를 회복하는 차원에서라도 또 국정원 측에서 이를 해결할 수 있도록 대통령과 대통령실에서도 응분의 조치를 취해 주셔야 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전두환 대통령은요, 당시 전두환 대통령이 그 청와대에서 살고 있던 그 시절에 이분이 중앙정보부에서 국가안전기획부로 개명을 하면서 분위기 쇄신 차원에서 당시에도 500여 명을 강제 퇴직시킨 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연하게 전두환 대통령께서 이 신문기사에서 이 조그마한 기사를 보셨다 그래요. 그래서 억울하게 강제퇴직당한 정보부 직원들의 한 맺힌 삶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해서 1987년에 당시 전두환 대통령 지시로 특별법을 만들어서 전원에게 보상금을 지급하고 명예회복을 시켜준 바가 있습니다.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지금 이 문제는 간단합니다. 아직도 이 국정원 강제퇴직 진상규명 촉진위원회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이 참 억울한 누명을 벗기 위해서 애쓰고 계신 많지 않습니다. 이제 한 40여 명 남아있는데 이분들에 대한 억울함을 풀어드려야 될 것으로 믿습니다. 따라서 제가 퇴직한 공작관이지만 이런 사실을 국민 여러분들께 알리고 또 대통령께 건의드리는 것은 평생을 음지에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썼던 우리 정보기관의 요원들이 더 이상은 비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대통령께서 한 말씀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동시에 국민 여러분들께도 이렇게 평생을 바쳤던 정보기관의 우리 비밀 요원들이 강제로 퇴직을 당해서 쫓겨나서 지금 20여 년째 이런 그 원통한 일을 해결하고자 명예회복을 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지만 아직도 반영되는 일이 별로 없는 게 또 우리의 이 나라의 지금 현재 현실이기도 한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도 이런 분들의 그 명예가 회복이 되고 올바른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가능하다면 두루두루 주변에도 알려주셔서 이런 억울한 사례가 더 이상 나타나지 않도록 그렇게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이 정보기관 요원들의 이 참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까요? 이 기구한 우리 비밀 요원들의 삶이 이런 식으로 왜곡되고 참 무참하게 짓밟혔을 때 그것도 다른 것이 아니라 저 무도한 그 정치꾼들에 의해서 이런 일을 당했을 때 참 어디 가서 하소연할 일도 없고 또 어떻게 보상을 받을 방도도 없습니다. 그런데요, 아이러니한 게요, 김대중 정권 때 그 초대 국정원장으로 왔던 그 이종찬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이 사람이 중앙정보부가 79년도 12.6 사건 이후에 국가안전기획부로 개편될 당시에 그 당시 아마 총무국장을 했다 그래요. 그때도 그 사람이 손에 피를 묻혀서 많은 사람들의 목을 쳐내고 억울하게 잘랐던 사람이 그때도 500명이 넘었는데 이 이종찬 씨가 다시 또 국정원장이라는 그 자리에 김대중 때 다시 또 와서 또 이런 만행을 저지른 거예요. 제가 그 우리 정보사령부 출신의 우리 당시 1961년도 중앙정보부를 창설했던 한 창설 멤버 중에 한 분을 제가 알아요. 저희 그 돌아가신 선친의 친구기도 하셨는데 이분이 굉장히 무술이 고단자시면서 당시 우리 요원들에 대한 그 공수교육, 낙하산 강화훈련도 시키셨다 그러는데 당시에 우리 정규과정 1기생으로 입소했던 우리 이종찬도 그 중에 한 명이었는데 얼마나 운동을 못하고 고문관 짓을 하고 하든지 결국에는 강화훈련을 하던 도중에 짝다리 짚어가지고 발목을 부러뜨리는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종찬이 걔가 하도 자식이 겁이 많고 그래서 아니 도대체 그 육사까지 나온 녀석이 왜 그렇게 그 모양인지 참 자기는 이해를 못했다 그러시던데, 이런 그 참 겁 많고 옹졸하기 짝이 없는 이런 육사 출신들이 정보기관에 와가지고 출세를 했던 거예요. 정말로 돼서는 안 될 일이 벌어졌던 거죠. 그런데 자, 그 이후에도요, 이 중앙정보부와 국가안전기획부 시절을 거쳐서 최근에 국가정보원에 이르기까지 육사 출신의 훌륭한 요원들이 많았지만요, 육사 출신의 간신과 육사 출신의 비겁자들이 너무 많이 정보기관에 옴으로 인해서 우리 정보부의 역사를 더럽히는 사례는 뭐 셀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뭐 무조건 뭐 사관학교 출신들을 30% 이상 뽑았던 그런 엄혹한 세월도 있었을 뿐만 아니라 이후에 와서도 그 군에서는 적응을 못할 친구들인데 이 정보기관에 와서 적응을 기가 막히게 잘하는 거예요. 왜 그렇죠? 간신과 내시, 환관의 그 기질이 몸에 배어있는 자들이죠. 필요하면 부모님까지도 동원해서 자기의 승진 보직을 청탁하는 등 그런 자들의 모습들이 수없이 있어왔어요. 육사생들 가운데서. 그래서 저는 이런 그 오욕의 역사, 이 부끄러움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이 가운데 있었던 우리 육군사관학교 출신들의 정보기관 요원들은요, 지금 퇴직을 했더라도 반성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좌우간 이 기생해서 그 기생충도 아닌데 하여튼 그 유엔 놈들한테 빠다치라고 그 승진하고 보직 이동해 다니는 걸 보면요, 정말 혀를 내두르게 해요. 어떻게 저런 재주들이 탁월할까? 그러니까 군대에서 안 남고 정보기관에 와서 그렇게 기생을 하게 됐던 거 아닌가 싶어요. 자, 오늘도 제가 우리 그 정보부 내부에 좀 창피스러운 얘기를 하는 건요, 계속해서 이런 걸 국민 여러분께 알려드려서 이제 두 번 다시는요, 이렇게 비겁하고 겁 많은 자들이 감히 정보기관 요원이라고 허장성세하고 또 그런 걸 빗대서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잘 보이고 줄 타가지고요, 뭐 어디 뭐 외교관으로 가고 뭐 대사로 나가고 이런 자들이 있어요. 그런데 과연 그런 자들이 나가서 일 똑바로 잘 하겠습니까? 그 시기마다 아첨과 교원영색을 통해서 윗놈들한테 잘 보여서 결국에 대사까지 가요. 그 육사 출신들이 그런 사람들이 제법 많이 있었다고요. 그래서 앞으로는요, 이와 같이 군인답지 못한 자들이 정보기관에 와서 기생하는 일이 더 이상 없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신 모든 국민 여러분들께 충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날씨가 차갑습니다. 다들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